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친구 같은 연애가 좋아요? 아니면 풋풋하고 어색한 연애가 좋아요? 풋풋하고 어색한 연애. 친구같이 되는 느낌 싫은데요? 언제 봐도 여자이고 싶고 언제 봐도 예쁜 여자, 언제 봐도 나를 사랑스러워 해주는 여자, 이런 사람으로 봐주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지. 언제 봐도. 약간 친구같이 뭔가 모든 게 다 그냥 막 어? 방구도 뻥! 옛날에는 끼고 어, 어 미안 이렇게 했었는데 막 요새는 막 뻥! 이런 이런 별로예요. 방구를 아무데나 낀다고 해도 이 사람은 나한테 약간 방구 껴서 약간 재밌지 않아? 이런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참 방구 껴서 미안해 라는 느낌이라든지 그런 느낌이었어야지. 끼고 아무렇지 않아. 난 아무렇지 않아. 약간 이런 느낌은 좀 별로예요. 방구는 서로 터야 함 하는데 어, 절대 안 틀 거예요. 결혼해보면 안 틀 수가 없다 하는데 왜 우리 엄마 방구, 방구 끼면 아직도 부끄러워하는데 티비를 다 같이 가족들이랑 보고 있다가 뭔가 갑자기 소리가 이렇게 막 약간 길게 나. 그러면 다 엄마 쳐다봐. 그러면 엄마가 <laughs> 그러면 아빠가 무슨 소리가? 아, 방구 끼려면 그냥 한 번에 바뀌지. 냄새나는 방구 끼고 아유 하면서 막 일부러 아빠가 막 그렇게 한다고. <laughs> 방금 입으로 낸 소리 맞죠? 하는데 아 진짜 꼈겠냐? 확 죽을래? 나는 절대 방구 안 틀 거야. 절대로. 친구들 앞에서도 방구 안 터요. 저 애들아 잠깐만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방 가서 끼고 그러지. 왜? 어디 가는데? 야 어디 가는데? 방구 끼러 가나? 막 이러거든. 다른 방 가가지고 <laughs> 앉아서 자수 취하는 거 웃기지. 다른 방 가서 <laughs> 가족은요? 저 가족한테도 방구는 안 껴요. 근데 트름은 해요. 한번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엄마 아빠랑 언니랑 나랑 같이 이렇게 밥을 먹고 있었다. 여섯 명이서 밥을 먹고 있었는데 나 밥 다 먹고 나서 옆으로 해가지고 으아 이렇게 했는데 아빠가 갑자기 숟가락을 탁 놨더니 에이씨! 입을 이렇게 해요. 그래서 눈 동그래지면서 아빠 갑자기 에이씨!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아빠가 내보고 <laughs> 이렇게 하고 가만히 있는 거야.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